응? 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동산모형의 이사카 M 삼십칠 페더라이트입니다. 꽤 오래된 모델이긴 한데 오랫동안 절판되어 있다가 이천이십일 년 다시 재생산을 한 제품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만나보는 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시 출시를 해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실총으로 얘기하면 엠 십칠의 후계기인데 trench gun으로 꽤 많이 유명한 총이고요. 베트남전에도 사용됐고 육이오 전쟁 때도 사용됐다고 해요. 자, 박스를 보면 케이씨 인증 스티커랑, 어, 십구 세 이상 사용 금지 스티커도 붙어 있네요. 박스는 해외 수출 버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Made in Japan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는 Made in Korea로 돼 있죠. 동산모형이 케이티더블유로 인수 합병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해외랑 일본 쪽은 케이티더블유로 브랜딩해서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박스를 열면은, 어, 이거는 위탁 보내주신 개봉수님께서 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 드라이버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같이 동봉을 해주신 거고요. 매뉴얼이 맨 위에 있고 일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읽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근데 그림만 보고는 어느 정도 이해는 가긴 하죠. 그래서 따로 한글 매뉴얼을 프린트를 해서 동봉을 해줍니다. 본체가 들어있고 hop-up 조절용 L렌치도 같이 넣어서 보내주네요. airsoft gun으로서 얘기를 하면은 서바이벌 게이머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총입니다. 세미 스나이퍼로 이용한다고 하고요. 에어코킹 방식이지만 꽤 빠르게 속사도 가능한 구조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샷건이지만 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총이라고 정평이 나와 있습니다. 재밌는 모델이죠. 자, 그러면 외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앞쪽부터 한번 볼까요? 가늠쇠가 이런 식으로 황동 부품이 조립이 되어 있고요. 이 배럴은 Featherlight, 그러니까 사냥용 모델이기 때문에 연장 배럴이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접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리는 불가능하고요. 보면은 접합선을 볼 수 있죠. 이걸 분리하면은 배럴을 짧은 모델로 만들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쪽에 보면은 원래는 총열 고정용인데 airsoft gun이기 때문에 약간의 아이디어를 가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뽑아줄 수 있는 탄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복열로 들어가서 탄이 꽤 많이 들어가고요. 게임 사용 시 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그 뒤쪽에 튜브 캡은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펌프 손잡이가 있는데 어, 이건 우드 파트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플라스틱으로 사출된 손잡이고요. 그 밑에 튜브는 이것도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가서 이 총열, 작은 구멍이 하나 있죠. 무두나사 방식으로 조절되는 hop-up 조절 장치입니다. 동봉해준 이 엘렌치를 이용해서 조절을 해주면 되고요. 최초 구형에는 이 hop-up 장치가 없었다고 해요. 개량이 되면서 hop-up을 조절할 수 있게 됐고, 이너 배럴은 여기에서 이 앞에까지 알루미늄 이너 배럴을 볼 수 있습니다. 길이가 꽤 길죠? 이 정도면 웬만한 엠십육 정도의 이너 배럴 길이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사카 자체가 실린더 용적이 크기 때문에 이너 배럴이 길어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왜 스나이퍼를 쓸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절 레버가 있는데 발사되는 탄의 개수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한 발로 나가게 할 수 있고요. 밑으로 밀어서 두 발로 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장전 시 두 발이 장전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전이 된 상태에서는 고정이 돼가지고 장전을 못해요. 이 상태에서 방아쇠 밑에 쪽에 있는 이 고정 레버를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은 한 번 더 장전을 할 수 있고, 횟수 제한 없이 장전을 해줄 수 있습니다. 네 발도 격발이 가능하고요. 여섯 발도 격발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파워는 많이 떨어지겠죠? 그 추가 장전된 발수부터는 아래로 내렸을 때 비비탄이 흘러내립니다. 그러니까 권장되는 사용 방법은 아닌데 뭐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부 쪽에 보면 조준용 serration을 볼 수가 있는데 샷건 특유의 그 조준이 힘든 그런 단점이 있고요. 실총 같은 경우에는 정밀하게 사격하는 것도 아니고 십이 게이지로 쏘기 때문에 탄이 퍼져서 적당히 재향 사격하면 되는데, 가늠자 없이 몸체에 이런 식으로 serration을 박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브릿지 부분을 보면 이쪽도 힘을 받기 때문에 금속 부품을 사용했습니다. 바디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펌핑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부분이 갈리게 되고요. 오일칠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그나마 좀 덜 갈릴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이사카의 특징이죠. 보통 ejection port가 오른쪽에 있는데 이 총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탄을 삽입할 때도 아래로 넣고 ejecting 될 때도 아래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수 우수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해요. 뭐 실총에 관한 얘기긴 한데 이 특징 때문에 꽤 많은 선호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양만이라도 재현을 해줬는데 그래도 이것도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방아쇠 쪽에 보면은 안전장치가 뒤쪽에 있고요. 반대쪽에 밀어서 뒤에 튀어나오면은 방아쇠가 당겨지지 않고요. 밀어주면은 이렇게 격발이 가능합니다. 장전하고 사용할 때 덜 밀면은 이렇게 핸들을 때리는 걸 볼 수 있죠. 정확하게 장전하고 앞으로 밀어줘야 될 것 같네요. 안 그러면은 노즐이랑 챔버랑 밀착이 안 돼서 제대로 격발이 안 되겠죠. 자, 몸체 쪽에 이 더미 나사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칫 뭐 분해한다고 일자 나사를 넣고 돌리시면 안 됩니다. 진짜 분해하기 위해서는 이 앞쪽에 있는 나사를 돌려야 되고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 몸체의 각인은 볼 건 없고요. 원래 배럴 쪽에 각인이 있어야 되고, 유일하게 몸체의 각인은 일본 수출 판매를 위해 에이에스지케이 각인만 있습니다. 자, 뒤쪽에 개머리판 부분을 보면은 이것도 우드 느낌을 낸 플라스틱이고요. 좌우 접합으로 조립을 한 다음에 접착을 한 것 같아요. 아래쪽에 분해용 나사도 있고, 이 캡을 빼기 위해서는 여기를 풀어주면 되겠죠? 슬링고리가 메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버트 패드 부분을 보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나사는 위아래에 있고요. 자, 외형은 다 살펴봤고요. 어, 전체적인 마감 자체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깔끔해요. 근데 플라스틱 parting line들이 꽤 많이 보이게 제작이 됐네요. 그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가격이 십삼만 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실질적으로 실린더 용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 물론 챔버가 알루미늄으로 바뀌었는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자, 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챔버가 말한 대로 네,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네요. 이 hop-up 조절 나사 있죠? 이 hop-up 조절 나사를 조절할 때 보면 플라스틱의 기존에 그냥 나사 홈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다 갈리거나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금속으로 대체함으로써 내구성을 높인 것 같습니다. 피스톤이 상당히 긴데 윈체스터 모델도 이렇게 길었어요. 이런 긴 바늘도 안정적으로 밀어줄 수 있는 거겠죠? 때렸을 때 충격을 어느 정도 완화해주기 위해서 안에 빨간 오링이 있네요. 피스톤은 컵 방식이 아니라 오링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기본적인 시어 부품들은 전부 메탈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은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너 배럴 직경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내부 직경은 육 점 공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바렐 연마도는 평탄도는 살짝 떨어지는데 매끈합니다. 자, 이렇게 내부까지 다 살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내부 메탈 부품도 꽤 많이 들어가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과연 집탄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샷건 스나이퍼라는 이 명성이 과연 맞는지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탄을 굉장히 준수하게 잘 나와줬고요. 역시 어, 세미 스나이퍼로 사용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가벼운 무게이기 때문에 보조무기로도 솔직히 뭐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을 것 같고요. 국내 규정에 발이 묶여 있어서 그런지 두 발을 사용했을 때 밑으로 많이 떨어지는 어, 성능 저하가 많이 심했습니다. 옵션 부품들이 꽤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스프링도 팔았었고, 실린더도 메탈 실린더로 또 따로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교체를 해줬을 때 좀 괜찮은 성능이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하나 구매를 해도 가격이 십삼만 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물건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재발매를 통해서 꽤 많은 부분들도 개선이 됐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이 되네요. 자, 위탁해주신 구독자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